머리 말리는데 뭐가 제일 고민이세요? 샴푸 후에는 괜찮은데 말리고 나면 상한 듯 부시시하다고요? 건조하고 뜯기는 듯한 기분이 들어요. 네, 제 얘기입니다. 유독 계절만 바뀌면 머리가 부푸는 것 같고 내 머리가 원래 곱슬인가, 언제 이렇게 극손상모가 됐지 원망스럽기도 했는데 말리는 거에 따라 충분히 교정해서 말릴 수 있더라고요. 사실 아주 간단하지만 이 머리 말리는 방법이 잘못돼서 추노머리 같이 된다고 울상이신 분들을 적잖이 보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샴푸 말리는 법만으로도 머릿결이 한결 차분해지는 루틴을 가져왔습니다. 그럼 하면 안 되는 잘못된 방법 먼저 볼게요. 젖은 머리를 강하게 문지르거나 수건으로 비벼서 말리면 머리카락이 상하기 쉽습니다. 모발을 꾹꾹 눌러 물기를 빼주세요. 수건으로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줘야 빨리 말라요. 이제 물기 제거를 한 다음에 바로 빗질하는 분들이 많은데 웬만하면 2단계에서 빗질은 비추. 젖은 머리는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모발의 표면이 열려 있어서 약간의 마찰만으로도 쉽게 상처를 입죠. 그래서 젖은 머리는 일단 완전히 말리는 걸 목표로 합니다. 빗질은 웬만하면 머리가 마른 후에 본격적으로 드라이 하기 전에 우리 머리카락의 큐티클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면 훨씬 이해가 잘 되실 텐데요. 모발 한 올 한 올에 위에서 아래로 머리카락 표면을 덮고 있는 비늘이 돋아 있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래서 말릴 때 그 비늘의 역방향으로 바람이 가지 않게 하는 것이 포인트죠. 모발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는 큐티클 층이 열려있는 상태라 모발 표면을 보호해줄 수 있는 제품의 효과가 잘 먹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때 이렇게 영양을 넣어서 건강하게 채워줘야지 모발 속이 텅텅 비어있으면 물을 더 오래 머금으려고 해서 말리는 것만 하루 종일 걸릴 수 있어요. 탈색해보신 분들은 머리 진짜 안 마르는 게 어떤 건지 아시죠? 드라이를 하기 전 상태에서 헤어 에센스를 발라줄게요. 중간부터 끝까지 얇게 바릅니다. 뿌리는 최대한 피해주세요. 자칫 앞에서부터나 뿌리에서부터 바르게 되면 많은 양이 첫 터치에 묻어나서 쉽게 떡지거나 트러블이 유발될 수 있으니까 소량만 가볍게 뒤에서부터 머리 끝부터 발라주세요. 이런 단발기장부터는 에센스 스킵하시면 꽤 많이 손해보는 느낌이 드실 텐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에센스도 없이 바로 드라이 하면서 아무렇게나 바람을 아래에서 위로 쏘면서 말린다는 겁니다. 속머리부터 말리고 싶으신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가지만 속머리를 말릴 때에도 바람의 방향은 위에서 아래로 아예 구간을 여러 번 나눠서 말려주는 게 훨씬 좋아요. 숙여 말리면 빨리 마르는데요. 속은 빨리 마르지만 큐티클 역방향으로 말려지게 돼서 끝이 부시시하고 꼬불거림이 심해질 겁니다. 조금 힘들어도 팔꿈치를 들어서 말려주세요. 이 팔이 아프다고 팔 얹어놓고 한 손은 핸드폰 보면서 말리는 거 멀티태스킹의 효율을 극대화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나도 모르게 한 곳에 바람을 오래 쐬서 그 부분만 머리가 타거나 이상한 방향으로 누워 말라지는 경우, 혹은 밑에서 위로 바람이 가게 해서 큐티클을 계속 열어두는 경우 때문에 머리 산발인 추노머리 되기 딱 좋죠. 이게 힘들다면 팔꿈치를 낮추고 차라리 고개를 꺾어서 바람 쪽으로 가셔도 됩니다. 바람 방향만 큐티클이 닫히는 쪽으로 유지하면 큰 문제 없겠죠. 그 다음 이제 겉머리 단계인데요. 윗머리를 쏟아서 말려줄 겁니다. 근데 이제 한 번에 다 쏟아 말리는 것보단 앞머리, 그리고 페이스 라인, 그 다음 정수리 쪽으로 영역을 점차 넓혀가면서 쏟아주세요. 한 번에 쏟아진 상태로 말려보니까 전체적인 실루엣에서 앞볼륨이 가장 중요한데 이 앞부분이 계속 무겁게 덮여져 있어서 가늠이 잘 안 되는 상태로 있더라고요.
가르마 타기 전에는 이렇게 쏟아놓고 좌우로 번갈아 가면서 뿌리 방향이 어디 한쪽으로 눕지 않게 둘 거예요. 이렇게 해야 뿌리에 텐션이 적당히 생겨서 가르마가 볼품없이 누워져 있는 문제를 사전에 차단할 수 있습니다. 우리 러프하게 수분감 날려주는 작업은 마친 거예요.
이제 앞볼륨 차례인데 드라이어를 앞에서 뒤로 쐬주면서 자연스러운 가르마를 만들고 가르마 나눈 머리 절반을 잡아 올려 밑에서 열을 넣어줍니다. 그렇게 뜸들이고 아래로 스르륵 내려주세요.
이제는 방향을 잡고 모양을 만들면서 드라이 해주는 타이밍인데, 제가 자주 했던 롤빗 드라이로 큰 틀을 먼저 만들고 나중에 적절한 곳만 눌러서 훨씬 완성도 높은 머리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뒷머리는 어떻게 하나요? 하고 질문해 주시는 분들 가끔 계시는데 손가락을 빗처럼 사용할게요. 모발을 끼운 뒤에 뒤에서 앞으로 코끝 방향으로 당기면서 말립니다. 그냥 앞으로 가지고 온다고 생각하면 쉬워요. 드라이어 바람 방향은 위에서 아래 혹은 뒤에서 앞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바람으로 쓸어준다, 쓰다듬어 준다는 느낌입니다.
그 다음 이 목덜미 부분을 마찬가지로 위에서 아래로 드라이 하면서 손바닥으로 눌러 말린 뒤 식히면서 고정하세요. 목덜미가 떠요, 뒤가 지저분해요 는 거의 99% 2단계가 스킵돼서 생긴 문제일 거예요. 두피를 습한 상태로 두게 되면 비듬균이 생기거나 머리카락 나오는 모공을 막게 돼서 머리가 휑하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팔이 아프고 힘들어도 머리는 최대한 바짝 말리는 걸 목표로 해야 됩니다. 건조 마무리 단계에서 찬바람으로 뿌리, 중간, 끝을 위에서 아래로 손빗질하면서 큐티클 단속을 한 번 더 해줍니다. 머리 모양은 열을 머금을 때 만들어지고 식히면서 고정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오늘은 차분하게 말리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식히면서 부드럽게 눌러줄게요. 이렇게 다 말려놓고 머리끝을 한번 만져보세요. 바스락 바삭한 느낌이 든다면 이미 많이 상한 머리란 뜻입니다. 한번 상한 머리는 되돌리기 힘들대요. 그렇다고 손 놓고 있을 수 없으니 그나마 현 상태에서 베스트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게 에센스를 한 번 더 도포해서 마무리합니다.
요랬던 머릿결 요렇게 만들면서 썼던 제품 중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셨던 드라이기, 말리는 데만 20분 넘게 걸리는 사람, 그래서 팔 떨어질 것 같았던 분들 집중. 이 정보는 다이슨에서 직접 초대해 주셨을 때 전문가분께서 제 머리 보고 조언해 주신 건데요. 머리를 빨리 말리려면 온도가 높거나 바람이 세거나 일 텐데, 온도를 높이는 게 기술적으로 비교적 쉽기 때문에 두피는 말랐는데 머리끝은 축축한 경우가 흔하대요. 그래서 결국 고열로 지져서 말리는 형태가 되는데 끝은 더 푸석해지고 큐티클 손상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저는 몇 년 전에 광고 찍으면서 받은 다이슨 슈퍼소닉 쓰고 있는데요.
이 드라이어의 지능형 열 제어 기능이 주변 공기 온도를 초당 40회 이상 측정해서 일정 온도가 넘어가는 걸 막아주고 있었어요. 열은 적당한 온도로 유지하면서 최대 11만 RPM의 고압 고속의 제트바람이 팔 떨어지는 것도 막아주고 머릿결 윤기도 보호해주고 있었는데요. 거의 고데기에 가까운 온도로 매일 드라이를 하시면 머리가 타서 머릿결 물 건너가는 건 둘째치고 두피를 자극하기까지 합니다. 우리 소중한 친구들과 이별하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을 빠르게 타개할 수 있게 만든 기술력, 세련된 디자인이 집약된 지금은 하나의 아이콘이 된 다이슨을 기꺼이 높은 비용을 지불하고서라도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부속품은 크게 신경을 안 쓰더라도 압도적인 풍량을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아래 제품 태그해둘게요. 딱 쓸만한 노즐만 구성되어 있는 본사 운영의 제품 페이지인데, 본품은 사양 달라지는 거 없이 실구매가를 낮게 잡아 체감가가 떨어진 합리적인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 노즐 다 있어도 이 노즐만 써요.